둘, 셋. 안녕하십니까. 에이준 조운성입니다.
네, 막다의 김인섭입니다.
어제 저희가 신규 현장이 열렸다고 해서 어, 갤러리를 방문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상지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을 했어요.
네.
어, 공식 명칭이 어떻게 되죠, 여기가?
카일룸 에스칼라입니다.
에스칼라죠.
네.
서울권의 고급 주택들의 브랜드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네. 제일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거는 뭐 상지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뭐 브라운스톤, 마크리스 정도?
음.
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펠바움도 생기고 어퍼 브랜드 여러 가지가 생겼지만, 상지라고 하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삼십 년이 넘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브랜드이고, 뭐 정재계 인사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유명 연예인들이 선택했던 브랜드이긴 합니다.
네네.
그런 상지 브랜드가 약 십 년 만에 새롭게 공급한다고 해서 제가 기대하고 가봤는데 오늘 하나씩 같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상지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제 세 번째 브랜드로 알고 있어요. 리치빌과 그다음에 카일룸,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런칭한 에스칼라까지 총 세 개의 브랜드로 하는데, 지금 언주로 길을 따라서 총 세 개의 현장이 진행 중입니다.
네.
외관은 별 특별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더피크 도산을 필두로 해서 그 다음에 에스칼라, 그 다음에 펜디 더 까사, 이렇게 있는데, 그리고 하이엔드들처럼 우아하진 않아요.
음. 음. 가사. 음.
어, 더피크 도산 맨 처음 나왔을 때 와, all customizing이 된다고?
네.
그것도 이 세계적인 거장들이 설계를 해준다고?
네.
어, 확실한 거는 더피크 도산과 펜디는 하이퍼엔드가 맞아요.
외관도 훌륭하고.
예, 조금, 어, 요즘에 young and rich 분들이 보시기에는 아, 좀 올드한데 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쓰잘데기 없는 시설을 좀 없애고, 어, 그냥 진짜 주거 만족도를 높인, 어, 모델이다 라고.
음. 네. 네. 기본에 충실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공식 명칭은 뭐 상지 카일룸 에스칼라인데, 어, 위치는 강남구 언주로 백사십팔 길 다시 육 외에 이제 총 네 개 필지로 들어갔고, 대지 면적은 육백십이 평입니다.
네.
지하 오 층, 지상 십구 층으로 공동주택 스물네 세대, 오피스텔 다섯 개 호실, 총 스물아홉 개 호실로 이제 준비가 됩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네 대가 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주차 대수는 총 백이십삼 대가 들어가게 되고요.
음, 음.
또 백 퍼센트 자주식이라.
언주로 대로변에 있습니다. 도산공원 사거리에서 현대자동차 뒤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적으로는 이번에 상지가 좀 이제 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기존에 있는 이제 서초구에 서른세 곳의 단지가 있고, 이제 뭐 강남권, 청담, 도곡 이쪽으로 해서 여덟 개 단지가 있는데, 책, 어, 기존의 상지의 입지들을 보시면 거의 이렇게 주거지역 쪽에만 있는데, 에스칼라 경우는 상업지역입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 상업지역, 뭐 오피스 건물들이,
뭐 조용, 기존의 상지가 위치하고 있던 그런 조용하거나 주거로만 쓰이는 그런 공간은 아니죠.
그렇죠.
입지는 그렇고 지하 공간들은 주차장으로 되는 것 같고, 아, 일 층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경우에는 근린 생활시설로 꾸며지게 되는데 여기는 뭐 따로 분양을 하지 않고, 어, 상지 자체에서 이제 뭐 엠디 구성을 맞춰갖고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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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얘기로는 갤러리 또는 이제 최근에 하이퍼엔드 쪽에 보면 명품 브랜드와 콜라보 매장이 들어갔는데 아직까지는 협의 단계라서 그 두 중에 하나가 결정이 될 것 같고, 저는 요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이제 근생이 백칠십 평 정도가 준비되고 일 층에 나머지가 어 이제 입주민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라운지 한 사십 평과 정원 한 백십 평 정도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네.
시행자 측에서 어, 파리에 있는 포시즌스 호텔과 어, 플라자 호텔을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유럽 가시면 건물 안에 둘러싸진 중정처럼 되어 있는 카페들이 많잖아요.
중정 카페들이 이쁘게 잘 되어 있죠.
네, 그런 느낌이라서 준공이 되고 나면 어, 상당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 중심 상업지역이 있다 보니까 외부에서 보는 이런 시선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외벽이 십일 미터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맞아요. 에테르노 같은 경우도 이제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데 불과한데 에스칼라 같은 경우에는 십일 미터에 되는 담을 세워서, 어, 완벽하게 이제 사생활 보호를 하겠다는 그런 측면이 좀 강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 일 층 정원이 정말 프라이빗하게 입주자들을 위해서 공간들로 잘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자, 세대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부터 십사 층까지는 공동주택 스물네 세대가 들어가는데 십이 층까지는 한 층에 두 세대가 들어갑니다. A타입과 B타입으로 나뉘고 십삼 층과 십사 층은 한 층에 한 세대가 들어가는데 A, B타입이 좀 다르다고 해요.
네.
음.
A타입 경우에는 이제 언주로 방면이 되는 거고요.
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든 방면으로, 어, 나와지게 되는 건데, A타입 경우보다 B타입 같은 경우가 실사용 면적이 조금 더 큽니다. 아, 전용 면적으로 조금 표현을 하자면 전용 면적이 한 네 평 정도가 더 넓고, 네.
음. 맞아요. B타입이 A타입보다 전용 면적이 약 네 평이 크고, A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메인 향을 거실 기준으로 잡았어요.
네.
이제 거실이 언주로 방면으로 나와 있고, 침실들은 조감도상에 보시면 도산대로 방면이 정면 건물이 서 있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침실은 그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어 이제 거실 부분은 북서향으로 언주로 방면으로 나와 있고, B타입 경우는 거실 부분이 남동쪽으로 있어서 어 아무래도 A타입 앞쪽이 좀 높은 건물이 있고 B타입이 앞에 좀 시야가 튀어 있어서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공동주택에서 테라스가 있는 곳이 딱 세 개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어, 테라스가 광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특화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테라스가 이 층에 두 세대, 그리고 십삼 층에 한 세대가 있는데, 테라스 면적이 음, A타입이 서른여섯 평이고 B타입이 약 육십 평, 그리고 삼 층이 육십팔 평 되네요.
네. 십육 평부터 해서 육십팔 평까지.
정원세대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세대는 정, 청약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정원세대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 부분은
항상 정원세대 혹은 테라스 특화 이런 거는 그것만을 니즈를 갖고 계신 분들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금방 나갑니다.
음, 네. 저희가 질문했던 중에 하나인데, 모든 타입이 크고 작음은 있긴 하지만 전용이 다 육십 평이 넘습니다.
네.
그런데 방이 세 개, 어, 대신 드레스룸 공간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요거는 일반 세대 기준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일반 세대죠.
네.
예. 근데 방이 세 개라는 게, 어, 호불호가 좀 나뉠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즘 세대 그리고 그 이 하이엔드를 원하시는 분들 취향을 보자면 어, 방이 세 개는 모자라지 않는데 이상하게 어, 방이 이, 이 평형수에 방이 이거밖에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음. 그렇죠.
근데 앞서서 말씀드린 거와 같이 딱 요 스물네 세대만을 위하신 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는 뭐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죠. 뭐 방, 최근에 이제 하이엔드 계약자분들이 이제 삼, 사십 대가 많으시잖아요.
네, 영앤리치 분들이 많으시죠.
의외 많으셔서 그분들은 어차피 뭐 일 인 가구 또는 뭐 이제 두 명 정도가 거주하시는 분들이 뭐 수치상으로는 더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고, 여기 모든 호실들이 엘디케이 일열 구조로 되어 있고 이제 광폭으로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개 호실을 뭐 이제 테라스 세대가 아무래도 좀 특화 세대이기 때문에 설명을 해드리자면, 삼 층에 있는 테라스 세대를 보면 상계는 늘 복도가 있는 구조로 이제 만들었다고 해요.
삼 층이요.
어, 약 이십 미터 길이의 복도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림에 대한 관심도도 많아졌고, 사실 이제 수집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서 집에 그림을 어떻게 걸어야 될지 되게 고민하시는 분도 많고, 그걸 위해서도 공사를 따로 하시는데, 여기는 보시, 어, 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약 이십 미터 길이의 복도 형식이 있습니다.
되게 비슷한 게 하나 있었어요.
어디요?
브라이튼 노년입니다.
브라이튼이요? 아, 맞.
브라이튼 노년의 펜트 세대들은 다 이 복도가 있었어요.
음, 그렇죠.
왜 이 복도가 있냐고 물어보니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음,
이 펜트 헤리티지 세대를 사는 사람들은 보통은 그림이나 예술품 전시를 하시려고 하는데 공간이 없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어 드린 거다.
음, 음,
부분인 것 같아요. 도면상에서는 이제 보조 문이 없어요.
네.
어, 세대 분리가 되도록 그런 공간 아닌데 엘리베이터를 두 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공피트 부분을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하시다면 문을 따로 내서 세대 분리도 할 수 있는 방향이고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십사 층부터 십구 층까지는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인데.
오피스텔이 다섯 개 호실로 이루어져 있죠.
네. 어, 최근에 오피스텔과 공동주택이 같이 단일 건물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곳은 오피스텔이 하층부로 들어가고 공동주택이 위쪽으로 가고, 또 어떤 곳은 공동주택이 아래로 가고, 이제 여기는 오피스텔이 상층부로 올라가고 공동주택이 아래쪽에 있는데, 오피스텔 가격이 더 비싸요.
음.
전용 면적, 면적은 비슷하긴 하지만 요건 금융적인 부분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솔직히.
네.
네, 예, 오피스텔은 대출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레버리지를 음, 네.
법인 수요가 그만큼 항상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을 좀 더 고층부에 올려두는 이유가 많죠.
음, 네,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다.
솔직히 요즘 시장 상황상 뭐 피에프 문제라든지 이런 어, 자금의 융통되는 흐름이 많이, 많이 좋지만은 않은 건 사실이기 때문에 상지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믿을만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렇죠.
네.
그것도 언급을 해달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시행을 주최하는 업체들이 자기 자본 비율이 거의 약 십 퍼센트만 있으면 사업을 진행을 해요.
네.
보통은 그렇게 하는데 상지 경우는 어, 비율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에프에 대한 이슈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피에프.
지금 철거가 진행 중이고 십일월 달에 착공이 들어갑니다. 준공식이 약 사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그만큼 공을 들여서 짓는 현장인 거죠.
음. 음. 이거 선 시공이 들어가고 청약을 받고 있지만 이제 정계약은 내년 일월에 발행될 예정.
그만 일월 이십일로 정확하게 날짜는 픽스가 됐고요.
네, 픽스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피에프와는 상관이 없다.
네.
예, 자기 자본율이 굉장히 높다.
네.
이렇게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지금 많이 기다리셨던 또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던 그런 하이엔드 주거 상품들과는 조금 궤를 달리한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자, 많이들 궁금하시는 이제 금액대를, 사실 하이엔드 주택들이 금액대를 오픈을 하지 않습니다. 방문을 하지 않으면.
그렇죠.
근데 여기는 공개를 해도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가격 한번 말씀해 주시죠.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가격이 백이십칠억부터 백오십사억까지, 네.
음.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백억부터 이백삼십억까지.
네. 이렇게 되는데, 이 지금 공동주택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백억대 상품이 없습니다.
그쵸?
네. 어, 잠깐 타 현장을 말씀드리자면 청담역 삼 번 출구 쪽에, 어, 신규 오픈했던 세레노 삼성이라는 현장이 있었죠. 그게 오픈하고 지금 삼 주 정도가 시간이 지난 것 같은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거의 끝나는 상황입니다.
음.
어, 최근에 하이엔드 주택들이 시작가가 이백억이 넘습니다. 근데 백억대, 백이십억대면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말씀을 드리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올해 말까지 계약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특, 네, 특전이 있다고 합니다.
선착순 아홉 분. 네. 네.
네, 특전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아, 네, 주세요. 진짜 큰 혜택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정계약서가 발행이 되고 난 후에는, 어, 가격이 점점 더, 어, 올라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십 세대 미만으로 분양하는 것들은 임의 분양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는 수순이죠.
최근에 에테르노 라브르 이십칠도 가격을 올렸습니다.
맞아요.
순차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선택을 하실 거라면 이게 내 집이다 싶으면, 어, 하루라도 빨리 계약하시는 게 금액적으로는 훨씬 더 이득이다. 상지가 사실 무난합니다. 기존의 상지의 컨셉은 그대로 이어가는데, 어, 요 수요층은 충분히 있을 거라고 봐요. 타켓을 잘 잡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백억의 상방은 이미 뚫려 있지만 이백억대가 넘는 상품들은 아직까지도 저항이 있긴 있습니다. 에테르노 압구정용하고 잘 되긴 했지만 이백억이 넘어가는 수요들을 아직 선뜻 계약이 쉽진 않은 것 같아서 이 백억대 전용 육십 평대 이상의 상품들이 많지 않은 이 상황에서 틈새 시장을 잘 공략을 한 것 같다.
저는 그렇게 봤어요. 이 카일룸 에스칼라 같은 경우가 기존에 나왔던 그리고 하이엔드들처럼 우아함은 없지만 아, 상지는 상지네, 이런 느낌이었었다.
거주 만족도가 워낙 높고 상지에 대한 믿음도 있고,
그만큼 오래 거주를 하신다는 거거든요.
음, 네. 기본적으로 집을 상당히 잘 짓는다고 합니다.
맞아요.
뭐 사후 처리도 워낙 좋긴 하겠지만 거기에 대한 또 상지 매니아 분들이 또 계세요. 워낙 단지도 많고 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 상지 브랜드는 믿고 가셔도 뭐 물론 누구나 아시는 대형 시공사의 브랜드는 아니지만 삼십 년이 넘은 회사고 그만큼 이제 업적들이 다 눈으로 다 확인이 되는 단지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믿고 거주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반대로 제가 좀 하나 걱정이 되는 건 최근 트렌드는 컨시어지 서비스나 커뮤니티 시설들을 많이 원하고 계십니다.
음.
근데 상지는 기본적인 피트니스, 헬스, 뭐 골프 기본적으로 딱 갖춰야 될 것만 갖췄고 컨시어지 서비스가 없습니다.
음.
어, 대신 기본적으로 나가는 관리비에 대한 부담은 줄어들 거고 딱 필요한 생활에 필요한 것들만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의 수요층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 부분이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입지적으로 사실 지금 이 에스칼라가 들어오는 논현동은 오히려 신사동이나 압구정에 더 가깝다고 보시는 게, 길 건너 압구정 로데오, 화풀이 있고 백화점도 이동하시기도 편하고 동만 논현동인 거지 생활권은 압구정이나 신사동 쪽이 더 가깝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다르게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
음. 그렇죠.
지금 언주로 방면으로 새로운 하이퍼엔드 주택들의 이제 개발 사업이 계획 중이고 진행 중이기 때문에 투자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도 어, 괜찮지 않을까. 네, 오늘은 일 차적으로 이제 갤러리 방문해서 어, 기본적인 개요와 저희의 생각들을 말씀을 드렸고, 어, 다시 한번 추가적인 내용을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